얼마 전에 몇 송이가 폈던 상사, 분홍 상사화가, 어, 봉우리들이 다 펴서, 어, 아주 풍성하고 화사한 모습인데요. 이렇게, 어, 꽃대 하나가 올라와서 여러 송이의 꽃이, 어, 이렇게 한꺼번에 피기 때문에, 어, 아주 화사하게 볼 수 있습니다. 분홍 상사화고요. 노지 월동 잘하고 봄에 잎이 나와서 여름 무렵에 잎이 다 없어지고, 어, 요즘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서 꽃이 피는 상사화입니다. 꽃이 아주 예쁘고요. 앞쪽으로 놓은, 어, 페투니아 화분에 페투니아 꽃들이 계속, 어, 예쁘게 펴서, 어, 아주 예쁜 모습인데요. 요 페투니아는 이렇게 아주 직사광선을 받지 않는 그늘에 두면 꽃도 훨씬 더 예쁘게 피고 또 오래 피고 합니다. 어, 지금 이 페투니아가 가지가 많이 늘어져서 이렇게 좀, 어, 늘어져서 꽃이 피어 있는데요. 그래도 아직 꽃이 많이 피어서, 어, 그대로 보고 있는데, 이제 이게 많이 늘어지고 보기가 싫으면, 싫어지면 요 가지를 다 이렇게 좀 잘라주면 가을 무렵에 또 한 차례 새 잎이 올라와서 예쁘게 꽃이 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아직 꽃을 좀 더 보고 자르려고 아직 두고 있는데요. 이제 이 꽃들이 좀 다 시들고 보기가 싫어질 때, 어, 조금 짧게 가지를 남기고 이렇게 이렇게 다 쳐주면 또 페투니아 꽃을 가을 무렵에 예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예쁘게 피어 있어서, 어, 그대로 보고 있습니다. 분홍색 비덴스 꽃이 정말 포기가 커지면서 꽃도 많이 펴서 요즘 아주 화사하게 예쁘게 피어 있는데요. 어, 봄에 아주 작은 모종을 심었는데 아주 잘 자라고 아주 더운 요즘에 이렇게 예쁘게 잘 피어서, 어, 화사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 비덴스 꽃도 여름에 아주 잘 피고 아주 보기가 좋네요. 어, 월동이 좀 어려울 수도 있다고 하는데, 어, 씨가 떨어지면 자연발화도 많이 잘 된다고 합니다.
작년에 심었던 봉선화들이 싹이 떨어져서 여기저기 난 싹을, 어, 필요 없는 곳은 뽑고 좀 키울 만한 곳엔 그대로 두고 키우고 있는데요. 이쪽에 싹이 하나 나서 그냥 예쁘게 봐야지 하고 싹을 하나 뒀는데 이렇게 나무처럼 봉선화가 커지고 있습니다. 어, 다른 곳에 있는 봉선화는 이렇게 크지 않는데 여기 이 봉선화는, 어, 왜 그런지 저도 모르겠는데 이렇게 나무처럼 굉장히 튼튼하게 자라서 제가 지금 지지대를 해줬는데요. 어, 봉선화가 이렇게도 자랄 수 있네요. 아직 꽃은 피지 않았는데 굉장히 아주 튼튼하게 아주 굵게 이렇게 나무처럼 자랐습니다. 저도 올해 이렇게 크는 걸 처음 봐서 신기해서, 어, 지금 보고 있습니다. 꽃은 이렇게 피는데요. 봉선화가, 어, 아직 그 저쪽은 피지 않았는데 이런 색의 봉선화 꽃이 핍니다. 근데 봉선화가 그렇게 나무처럼 커질 수도 있네요. 어, 봄에 씨앗을 심은 다투라인데요. 어, 아주 싹, 싹이 잘 나고 잘 자라서 지금 꽃이, 꽃들이 피기 시작하는데요. 어, 다투라는, 요 다투라는 흰색으로 이렇게 지금 요 한 송이는 피려고 지금 많이 올라왔는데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피죠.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하얀 꽃이 예쁘게 핍니다. 지금 봉우리가 거의 피려고 지금 올라와 있는데요. 아주 특이하게 이렇게 피는 꽃이고, 꽃이 피면 나팔이 위로 향한 모습으로 아주 예쁘게 피죠. 지금 봉우리들이 이렇게 이런 봉우리가, 어, 올라와서 이렇게 되고 이제 여기 이렇게 하얀색이 나오면서 피기 시작합니다. 아주 특이한 꽃이고요. 이게 그런데 좀 독성이 있어서 키울 때 좀 조심해서 키워야 되는 꽃인데, 어, 여름에 아주 예쁘게 볼 수 있는 다투라입니다. 얘는 일 년생이어서 이렇게 꽃을 보고 씨를 받아서 또 봄에 씨를 심어서 씨앗을 뿌려서 키우면 매년 잘 볼 수가 있고요.
여름에 아주 예쁘게 피어있는 자금성이라는 꽃인데요. 어, 이게 이제 실내 활동을 해야 되는 추위에 약해서, 어, 실내에서 겨울을 나야 돼서 제가 작년 겨울에 실내에 보관을 했다가 이렇게 정원에 심었는데요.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었습니다. 이 자금성은 그 다른 이름으로 세시화라는 이름도 있는데요. 이 꽃이 오전에는 피지 않고 오후 세 시 이후에 핀다고 해서 세시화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어, 꽃이 계속 끊임없이 피기 때문에 어, 이렇게 여름에 꽃이 이렇게 화사한 꽃이 별로 없을 때 아주 예쁘게 볼 수 있고요. 어, 그 추위에 약해서 월동을 하지 못하지만 워낙 씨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냥 이 자리에서 매년 싹이 올라와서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다년생처럼. 그리고 여름에 이렇게 그 화사하게 볼 수가 있어서 이런 자금성도 어, 이렇게 한쪽에 심어 놓으면 여름에 꽃도 예쁘게 볼 수 있고, 어, 마치 다년생처럼 키울 수가 있어서 키우기가 좋은 꽃입니다. 꽃이 그 분홍색이 아주 앙증맞고 예쁩니다. 꽃이 드럼채를 닮았다고 해서 드럼스틱이라고도 하고 크라스페디아라고도 하는 꽃인데요. 한 차례 다 폈던 꽃들을 다 잘라준 후에, 어, 다시 봉우리들이 많이 올라와서, 어, 이렇게 또 예쁘게 피기 시작합니다. 어, 노란색 공 모양의 아주 작은 공 모양의 이런 예쁜 꽃이 피는데요. 어, 한 포기를 심었는데 꽃이 상당히 많이 피네요. 이렇게, 어, 많이 피어서, 어, 아주 또, 어, 보기가 좋은 그런 크라스페디아입니다. 어, 피어있는 꽃들을 좀 둘러보았는데요. 어, 요즘같이 더운 때는, 어, 이렇게 브루네라처럼 은빛이 나는 색을 가지고 있는, 어, 꽃들이 아주 시원해 보여서 정원에 심어 놓으면은 여름에 아주 보기가 좋은데요. 어, 요 브루네라는 잎이, 어, 이렇게 은빛을 띠고 있어서 굉장히 잎이 예쁘고 또 봄에 그 물망초와 같은 아주 파란 예쁜 작은 꽃도 피기 때문에, 어, 이렇게 심어놓고, 어, 봄에 꽃을 보고 여름에 이렇게 시원한 은빛 잎을 볼 수 있는 브루네라입니다. 어, 저희 정원에는 이렇게 은빛이 나는 잎을 가진, 색을 가진 그런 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어, 제가 그 은빛 나는, 어, 그런 색을 가진, 어, 식물들을, 꽃들을 좀 일부러 심었는데요. 이렇게 여름에 좀 시원하게 보고 또 은빛이 이렇게 그, 어, 군데군데 심어 놓으면 포인트로도 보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브루네라도, 어, 그런 종류 중에 하나이고요. 이 브루네라는 노지 활동을 아주 잘하고, 어, 노지 활동을 하고 그 다음 해에 올라오면 포기가 아주 잘 커지고 하기 때문에 키우기도 수월하고, 어, 대신에 물을 조금 좋아합니다. 그래서 좀 물을, 어, 말리지 않고 주면서 키우면 아주 잘 자라서, 어, 포기 나누기도 해서 좀 여기저기 심어 놓을 수도 있고 하는, 어, 그런 키우기도 쉬우면서 이렇게 여름에 예쁜 은빛, 은빛 잎을 볼 수 있는 그런 꽃입니다. 이파리에 눈이 내린 것 같이, 어, 아주 멋있는 백묘국인데요. 이 백묘국도 은빛 잎이 아주 멋있습니다. 그래서, 어, 잎을 주로 보기 위해서 심는 그런 백묘국인데요. 어, 아주 잘 자라서, 어, 잎이 아주 풍성해서 아주 시원하게 보입니다. 요거는, 어, 조금 있으면 작은 노란 꽃도 피는데요. 꽃보다는 이렇게 은빛 잎을 시원하게 볼 수가 있어서 이렇게 심어 놓으면, 어, 여름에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이것도 월동을 잘하고 잘 올라오는 국화과이기 때문에 번지기도 잘 번져서, 어, 저는 화분에 이렇게 화분 안에 이렇게 심어 놓았습니다. 아주 몽글몽글한 잎이, 은빛 잎이 예쁜 아주 앙증맞은 그런 은엽 아지랑이라는, 어, 그런 식물인데요. 이것도 월동을 잘 하고, 어, 이렇게 은빛 잎이 아주 작게 예쁘게 올라오는 그런, 어, 꽃입니다. 요거가 봄에 이렇게 작은 대가 올라와서 조그맣게 동그랗게 노란 꽃도 피는 은엽 아지랑이인데요. 어, 꽃이 계속 오래 피어서 꽃을 오래 보았는데 여름에는 이렇게 은빛 잎을 앙증맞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여름에 시원하게 은색을 볼 수 있는 그런 꽃입니다. 요거는, 어, 조금 전에 보았던 은엽 아지랑이보다는 조금 크게 자라는 은쑥이라는 그런, 어, 식물인데요. 요것도 은빛 잎이, 어, 아주 멋있고 이렇게 차-, 하늘하늘하게 아주, 어, 이렇게 예쁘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 은쑥도 이렇게 한, 한 곳에 심어 놓으면 이렇게 잘 번지고 이게 이 저절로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번진다고 해요. 저는 이제 모종을 조그맣게 하나 심었는데, 어, 이제 크기 시작해서 아직 그런 동그란 모양은 나오지 않았는데 이제 노지 월동을 하고, 어, 해마다 올라오면서 이렇게 동그랗게 예쁜 모양으로 올라온다고 합니다. 이 은쑥도, 어, 굉장히 그 정원에서 아주 시원하게 볼 수 있는, 어, 그런 꽃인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어, 은빛 이렇게 털이 있는, 어, lamb's ear라는 꽃인데요. 지금 이렇게 작은 꽃도 연보라색으로 예쁘게 피어 있지만, 어, 이렇게 잎이, 잎에 이렇게 하얀 털이 나 있어서 은빛으로 보이는, 그래서 여름에 시원하게 볼 수 있는 그런 lamb's ear입니다. 어, 이렇게 그, 어, 잎의 색이, 어, 은빛이 나서, 어, 굉장히 그 보통 초록색 잎들이 많은 정원에서 이렇게 포인트로 심어 놓으면 좋고요. 저는 여름에 이 은, 은색이 굉장히 시원해 보여서 이렇게 군데군데 은색이 나는, 어, 꽃들을 심어 놓고, 어, 시원하게 보고 있는데, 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은빛이 나는, 어, 이런 식물들을 좀 군데군데 심어서 여름에 시원하게 볼 수 있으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몇 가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